안녕 친구들. 나의 장기자랑은 우리나라 역사를 좋아하는 거야. 지금부터 우리나라 역사에 대해 설명해 줄게. 비씨 칠십만 년 전에 구석기를 시작으로 신석기, 고조선, 청동기, 백제, 신라, 고구려 건국, 백제전성기, 시, 고구려 전성기, 신라 전성기, 백제 육백육십 년 멸망, 고구려 육백육십팔 년 멸망, 그리고 육백칠십육 년 신라 삼국 통일하고 그 다음은 구백삼십육 년 고려가 생겨났어. 고려는 천삼백구십이 년에 멸망했어. 이제부터 내가 제일 좋아하는, 좋아하는 조선이라는 나라가 나와. 지금부터 조선왕조 오백 년에 대해 설명해 줄게. 천삼백구십이 년 태조 이성계 조선 건국, 평화주의 정종, 왕자의 난 태종, 한글 창제 세종, 측우기 문종, 어린 임금 단종, 수양대군 세조, 약한 왕건 예종, 경국대전 성종, 비운의 패왕 연산군, 약한 정치 중종, 효자 인종, 을사사화 명종, 천오백구십이 년 임진왜란 선조, 그리고 중립외교 광해군, 천육백삼십육 년 병자호란 인조, 북벌정책 효종, 예송논쟁 현종, 왕권 강화 숙종, 난쟁이 지친 경종, 탕평책 실시 영조, 그리고 규장각 정조, 그 다음은 허수아비 왕 순조, 그리고 천주교 박해 헌종, 그리고 삼정이 철정, 철종, 대한제국 고종, 그리고 마지막 임금은 순종이야. 그 다음은 일제강점기가 나와. 천구백사십오 년 우리나라가 광복을 맞이하게 돼. 근데 천구백오십 년 육이오 전쟁으로 우리나라가 많은 피해를 입었는데 천구백오십, 천구백오십삼 년에 휴전 협상을 맺자고 해서 지금 현재까지 쭉 내려왔어. 과거부터 현재까지 나의 장, 장기자랑을 잘 들어줘서 고마워. 안녕.